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꽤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유방암에 좋은 음식 뭐 이런 거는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수술 직후에는 어떤 음식이 좋을까? 그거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없을 것 같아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제 수술을 어느 부위를 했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지는데 사실 유방 쪽은 뭐 위나 대장 이런 데 수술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절대적인 금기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자, 수술한 당일에는 전신 마취를 하고 뭐 수술 방법에 따라서 좀 오래 걸리기도 하고 그러면 마취를 많이 하고 그럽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소화기의 기능이 확 떨어져요, 일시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수술한 당일에는 사실 좀 소화가 잘 되는 죽이라든지 유동식 이런 거 위주로 드시고 소화가 안 되는 기름진 음식들, 너무 고단백 음식들 이런 것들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소화가 잘 되는 거 위주로 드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하루 자고 다음 날이 됐어요. 이제 다 사실 유방암은 하루만 자고 일어나면 좀 수술한 부위 아픈 거 빼고는 몸 상태는 거의 다 회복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단백질입니다. 아무래도 이게 많이 조직이 없어지고 이제 새로운 조직이 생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조직의 회복에 있어서는 단백질이 우선적으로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뭐 고기만 엄청 드시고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런데 가급적 단백질도 당연히 좋은 단백질이 좋겠죠. 그래서 콩이라든지 두부 이런 것도 좋고 생선, 그리고 육류 중에서는 이제 원래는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 돼지고기보다는 닭고기 이렇게 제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수술하면서 물론 뭐 어느 정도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출혈이 좀 됩니다. 그러면은 피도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철분도 섭취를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소고기도 괜찮아요. 소고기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돼지고기나 닭고기보다는 소고기가 그때는 좋을 수도 있어요. 너무 기름진 부위 말고 살코기 위주로 드시면 좋고, 게다가 뭐 꼭 구워 드실 필요는 없잖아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조리법으로 해서 드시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찌됐든 단백질 섭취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아니시라면은 과일 같은 것도 괜찮아요. 과일에는 이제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도 있고 이런 회복할 때 도움이 되는 좋은 그런 영양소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과일이나 신선한 채소들, 그런 것도 아주 좋아요. 사실 탄수화물도 어느 정도 드셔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밀가루나 뭐 이런 것보다는 잡곡 위주로 그렇게 해서 탄수화물 섭취를 해주고 단백질 섭취 그리고 섬유질 섭취 그런 식으로 해주면 충분할 것 같아요.
원장님, 과일이나 채소는 양껏 실컷 먹어도 되나요?
<laughs> 네. 이게 이제 그 양것이라는 게 기준이 되게 애매모호하지만 어찌됐든 기본적으로 내가 당뇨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확실히 과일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게 없으면 사실 많이 드셔도 돼요. 정말로 많이 드셔도 돼요. 단 후식으로 드시지 마세요. 식사 전에 드시는 게 좋고 후식으로 드시는 걸로 드신다 그러면 과일은 조금 적게 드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채소는 정말 정말 많이 드셔도 돼요. 채소는 게다가 소화도 잘 됩니다. 제 지인분께서 이제 수술하고 나서 소화 안 될까봐 평소에 이제 야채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걸 못 드셨다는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날 당일만 너무 생야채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부담이 될 수는 있지만 다음 날부터는 다 드셔도 되고 드시면 드실수록 좋은 게 신선한 야채들이에요. 그리고 과일도 괜찮습니다. 과일에는 또 갈아 드시지 마시고 그 주스로 이렇게 드시지 마시고 과일채로, 그래야지 걔네들 안에 있는 섬유질이 적당히 섭취가 되면서 빠른 당 섭취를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수술 후에 안 좋은 거는 너무 단 거, 너무 당분이 높은 거는 오히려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되지 않고 감염의 위험성을 올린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콜라나 어떤 주스나 이런 설탕, 사탕 이런 것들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런 것만 주의하시고 나머지는 다 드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유방암 수술하고 나서 회복할 때 이제 음식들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만들었고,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